여러분 안녕. 저는 오늘 학회 가려고 뉴저지로 가는데 보스턴 공항에 도착해서 체크인 후에 그리고 보안 검색을 마치고 이제 게이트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보딩을 기다리면서 커피 한 잔을 하고 보스턴에서는 일단 무난히 비행기를 탔어요. 근데 정부 shutdown 때문인지 비행기를 타자마자 조종사분들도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미리 방송을 해주시더라고요.
As I briefly mentioned there, our challenge today is going to be to taxi out, particularly the lineup is building, so the earlier we get in line, the better. We'll keep you up to date. Once we're airborne, we'll provide you with a better estimate. For those of you obviously connecting out of
여러분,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저희는 출발 전부터 엄청 오래 기다리고 1시간이 지나서야 겨우 이제 관제탑에서 보딩할 활주로로 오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활주로에서 기다리고 있고 혹시 저 뒤에 지금 비행기가 줄 서 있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가 무슨 강변도로도 아니고 차 막히는 것처럼 지금 비행기도 활주로에서 꽉 막혀가지고 진짜 다들 보딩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모든 비행기들이 하늘에 뜨려고 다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드디어 저희는 보딩을 했습니다. 늘 그렇게 하늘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면 엄청 예쁘죠. 그냥 우리는 전 세계 어디에 있든 이렇게 항상 자기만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1시간 정도 비행을 하고 나서 뉴저지 상공에 도착은 했거든요. 근데 지금 뉴어크가 shutdown으로 인해서 제일 문제가 많은 공항으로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한 2시간 동안 계속 한 자리를 뱅글뱅글 돌면서 비행기가 내리지를 못하고 있어요, 뉴어크 공항에. 여러분, 저는 이제 너무 배고파서 친구랑 같이 밥 먹으러 왔어요. 어딜 갈까, 막 시간상 어딜 예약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오스트리아 라 바이아라는 곳에 예약을 했는데 일단 내부는 엄청 예쁘죠. 뉴욕 울프강 뺨쳐요. 작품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비행에서 초췌해진 우리 모습들.
다나.
여기 식당의 와인 choice는 그래도 괜찮았고, 그리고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캐비어 arancini, 트러플 cacio pepe, 샐러드, 토마토 스파게티, 그리고 치킨 위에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가 올라간 메뉴를 주문을 했어요. 근데 사실 캐비어가 그렇게 신선했는지는 잘 모르겠고, 그리고 음식도 그냥 평범했어요. 저희가 학회 장소를 제대로 안내받지 못해가지고 지금 친구가 엄청 인상을 쓰면서 도대체 학회 장소가 어디냐고 계속 물어보고 있어요. 저는 근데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한참을 <laughs> 못 웃다가 그냥 친구가 학회 장소를 찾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마침 학회 장소를 찾았고 저는 제 발표를 완벽하게 잘 마무리했어요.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하나만 딱 기억하세요 라는 마인드로 15분을 너무 아쉽게 그리고 너무 빨리 보냈어요. 그리고 학회도 끝나고 사진도 찍고 네트워킹도 하고, 그리고 저는 반년 동안 미국에 살면서 저지시티를 처음 봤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미래 남편이랑 그리고 부모님도 여기는 꼭 한번 데려오고 싶어요. 진짜 이렇게 맨하탄에 들어가지 않고 맨하탄의 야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은 여기가 진짜 유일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비행기가 지연돼서 그냥 교수님들이랑 또 한잔하고 비행기 탈 때까지 시간을 죽쳤어요. 무사히 새벽 1시 비행기를 타서 잘 도착했고, 그리고 저기 앞에 제 친구가 비실비실 걸어갑니다. 이렇게 지치지만 활기찬 학회 잘 보냈고, 이렇게 저희 여정은 끝이 났답니다. 안녕.